오늘 제목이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자, 우리가 많은 것을 알아야 되겠지만 어, 가장 중요한 거를 어, 잃어버린다면 아무리 많이 알고 있어도 어, 쓸데없는 것이겠죠. 우리가 어, 식사 밥을 먹잖아요. 그런데 영양소 있는 식사는 하나도 못하고 그냥 아무거나 다 내가 좋아하는 것만 먹는다고 우리가 튼튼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수많은 메시지와 또 이제 앞으로도 더 듣게 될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되는 이 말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모르고 이 자리에 앉는다면 결국은 안고 없는 찐빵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사람에게 왜 문제가 왔을까요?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근본 문제가 있거든요. 우리가 사람이 병이 들면 병이 들 수밖에 없는 원인이 있잖아요. 그 원인을 찾지 못하고 그냥 보여지는 문제를 해결한다고 해서 병이 치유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병이 올 수밖에 없는 원인이 뭔지를 발견을 하고 그 어, 질병의 원인을 고쳐나가는 것이 진정한 치유겠죠. 그래서 사람의 삶이 왜 문제가 오냐? 근본 문제에 빠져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 근본 문제가 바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사단에게 속았기 때문에요. 사단의 거짓말에 속은 거죠. 그 거짓말 때문에 로마 삼 장 이십삼 절에 죄에 빠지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이제 죄를 짓게 되어졌죠. 그 죄가 뭐냐? 뭐 어떤 말씀이냐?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너희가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했는데 그 말을 믿지를 못한 거예요. 불신앙으로 인한 불순종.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육 절에 하나님을 떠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났다. 그냥 말로 떠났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게 뭐냐? 생명을 잃어버린 거예요.
생명의 근원. 물고기의 생명의 근원은 물이에요. 물 속에 있어야 돼. 나무의 생명의 근원은 흙이야. 땅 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돼. 그런데 사람의 생명의 근원이 뭐냐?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것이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생명의 법인데 하나님을 떠났어. 말씀을 떠났어. 생명을 잃어버린 거예요. 뭐 때문에요? 사단의 거짓말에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거죠. 자, 이게 근본 문제예요. 이게 시작이고 이게 끝이에요. 이게 시작됐다면 이 근본 문제가 해결되어지면 모든 문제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살아가다 보니까 불신자 여, 여섯 가지 상태에 놓이게 된 거예요. 크게 말해서 이제 첫 번째는 뭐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신분이 마귀의 자녀로 태어날 때서부터 어떻게 해요? 불신 상태로 태어나는 거예요. 믿지 못하는 상태로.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 어떻게 해요? 우상 숭배에 이 불신 상태로 살아가다 보니까 모든 게요, 불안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그 하나님이 있어야 될 자리에 우상이 놓여지고 마는 거예요. 우상 숭배 속에서 결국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처럼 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다닐 수밖에 없는 정신 문제 속에서 늘 불평하면서 살아. 평안이 없어. 결국은 보여지는 문제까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정신 문제가요. 그런데 이제는 사도행전 팔 장 사 절로 팔 절의 말씀처럼 보여지는 육신의 문제로까지 이제 사람에게 나타나죠. 늘 사람들이 그래서 불만 상태에 있어요.
결국은 그렇게 살다가 행복 없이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사람에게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라고 했어요. 결국은 죽음이라는 이 내세 문제에 모든 사람은 결, 걸려 있거든요. 생김새 상관없어요. 뭐 우리는 황인종이라고 그러잖아요. 흑인, 백인 상관없어요. 어떤 나라 어느 곳을 가도 어떤 시대 속에 있어도 이 내세 문제는요 절대로 해결할 수 없어요. 그렇게 권력을 쥐어줬던 뭐 이제 징기스칸도 결국은 자기의 내세 문제가 두려워서 어떻게 해요? 불로초를 찾아 헤맸다고 하잖아요. 어떻게 해요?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문제로 드러나요. 결국은 나 개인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후대에게까지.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 보니까 우상 숭배하면 삼, 사 대가 망한대요. 후대 문제 속에서 내 자녀만은 그렇게 살기를 바라지 않지만 내 자녀 또한 그대로 고통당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운명 가운데 붙잡혀 있어. 자, 모든 사람은 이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에 빠져 있는데 모두 나의 만족과 육신의 만족과 성공이라는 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라는 이 흑암의 망대에 붙잡혀서 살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안에서 나와지는 모든 흑암 사회, 흑암 경제, 흑암 정치, 아, 그리고 흑암 문화, 이 세상이 그렇게 조직이 된 거잖아요. 그 조직 가운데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가면서 영향을 바꿔가고 있는 거예요. 이 안에서 만들어진 문화 가운데 영향받으면서 살고 있어. 이 문제를 종교로 해결할 수 있습니까? 이 문제를 과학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교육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정치로 해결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해법을 연구하고, 여러분들 그 금쪽 같은 내 새끼인가? 오은영 박사 굉장히 뭐 자녀들 키우는 데 있어서 좀 굉장히 어, 해법을 내놓고 있지만 우리 그 아이들을 너무 이제 감싸다 보니까 이제 초등학교 현장에서 이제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뭐 이제 어 안 좋은 선택을 하는 그런 이슈들이 뉴스에 나오기도 했잖아요. 그것으로 인해서 옥녀 박스가 또 이제 공격을 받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그게 답일 수도 있어. 그러나 그게 옳은 건 아니야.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 왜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근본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으면 그 어린 그 어린 아이들이 이 안에서 성장하고 자라는 거야. 결국은 하나님 만나지 못한 생명이 없는, 생명을 잃어버린 상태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문제로 올 수밖에 없어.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으로 살아가는 게 그게 이제 세상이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 방향대로 가야 되고, 이 안에서 속임수도 나오고 사기꾼도 나오고 살인자도 나오는 거예요. 저 사람 왜 저래? 그럴 수밖에 없는 배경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을 보는 눈을 세상이 말하는 방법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실을 보여, 우리 렘넌트들이 사실을 봐야 되지만 진실도 볼 수 있어야 되고요. 영적 사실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돼. 진짜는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 그 사건이 일어난 게 사실이지만 그 사건이 일어난 영적인 배경 가운데 진실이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라는 거. 그게 이제 영적 사실이죠. 이걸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돼. 그런데 더 정확히 보려면 그 사건과 문제 가운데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세상 살릴 수 있어야 돼요. 이 안에 있어서는 절대로 살릴 수가 없어. 흑암 경제, 흑암 사회, 흑암 문화, 흑암 정치, 이 안에 똑같이 이 사람들과 같은 생각, 같은 삶의 방식을 가지고 같은 이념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릴 수 있어요? 살릴 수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빠져나와야 돼. 그런데 사람의 방법인 이제 사람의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어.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 이 방법이 우리에게 오직이고 유일한 방법이야. 여기에 우리 렘넌트들이 정확한 답을 갖고 확신을 갖고 여러분들이 평생을 이 구원의 길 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어야 돼. 그리고 전할 수 있어야 돼. 이게 우리 렘넌트들이 다른 거 다 몰라도 돼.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 다 가지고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계세요. 예수는 바로 구원자란 뜻이야. 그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 떠난 문제, 제 문제, 사단의 문제로부터 해결할 방법이 없고, 여기에 근본 문제에 빠져 있는 사람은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길이 바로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이야. 이 예수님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이를 해석하니까 뭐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구원자 되신 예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신 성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성자 하나님을 이제 육신에 성육신 하셔서 우리 가운데 오시게 만드신 거예요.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은혜라고 그래. 우리가 우리 힘으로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는데 자꾸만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고 과학을 가지고 철학을 가지고 해결해 보려고 했거든. 안 돼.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셨어. 그분이 예수님인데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게 오신 거야. 근데 바로 이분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의 뜻이 뭐냐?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야. 이 기름 부음 받은 자 되신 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떠난 사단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참 왕으로 오셨어. 이 그리스도는 로마서 팔 장 이 절 성령의 생명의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느니라. 해방시키러 오신 참 제사장이시여. 그리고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 떠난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 없느니라. 하나님 만나는 참 선지자로 오신 분이셔요. 그냥 외워서 하는 그런 거 말고 정말 여기에 여러분들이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것이 되어야 돼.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을 고백했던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네게 이를 알게 한 이는 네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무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어져야 돼. 나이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신앙생활의 기준은 내가 몇 년 교회 다녔다 상관없어요. 수십 년 평생을 다녔는데도 이 복음을 못 만나는 사람이 있어. 근데 한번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고 체험한 사람은 그 한 번으로 끝나는 사람이 있어. 여러분들이 잘 아는 전도자 바울이 처음부터 성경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아니었다니까. 그가 가말리엘 문화생이고 우리나라 말로 하면 서울대생이고 서울대 출신이고 로마 시민권자에다가 또 베냐민 지파, 베냐민 지파는요 무슨 지파냐면 왕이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 왕이 나오는 지파였어. 왕족이었어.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었고 또 어떻게 해요? 그가 성경을 아주 잘 아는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을 잡아 죽이러 다니던 사람이었어. 근데 어떻게 됩니까? 사도행전 구 장에, 사도행전 팔 장에 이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진짜 예수님을 만나요. 예수님을 믿는 자를 잡아 죽이러 가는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이 베드로, 아, 바울에게 찾아와요. 바울아, 바울아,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바울이 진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의 인생이, 그의 목표가, 목적이 저 자기의 열심으로 살았거든요. 예수 믿는 저 이제 쉽게 말해서 이단들 잡아 죽이러 가는 일에 완전히 일심전심 지속했는데 자기가 잡아 죽이려 하던 그 그들이 믿는 예수가 진짜 메시아였구나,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였구나 깨달아지는 순간 바울은요, 핍박자가 아니라 전도자로 바뀌어버렸어. 여러분들이 이 복음이 정말 깨달아지는 순간 그냥 와서 앉아있는 예배, 재미없는 찬양, 하지 못하는 기도가 생활이 아니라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여러분들이 체험한 그 순간 여러분들의 인생이, 목적이, 목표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돼. 오늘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것, 똑같이 예수님 쫓아다니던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었는데 그 한 명 중에 이 고백을 한 유일한 사람이었어. 우리 렘넌트들이 똑같이 교회 다녔지만 여기 있는 렘넌트들은 이 베드로의 고백같이 예수가 정말 그리스도임을 알고 여러분들이 올바른 믿음 고백할 수 있는 렘넌트들 되기 바랍니다. 자, 따라해 합시다. 예수는 그리스도. 뭐 안 따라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뭐 속으로 따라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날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아, 예수가 정말 그리스도 맞구나 라는 고백이 나와지는 그런 날이 있을 거예요. 언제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알게 하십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